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는 광명시 소하고등학교 졸업하고 지금은 성균관대학교 한문학과 이삼 학번으로 재학 중인 노승현이라고 합니다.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저는 아침 여덟 시까지 학교나 베스티안 스터디센터 가서 공부 시작했는데요. 어, 자리에 앉아서 그날 플래너 작성하고 나서 바로 공부했어요. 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일 때가 제일 산뜻한 기분이 들어서 전 아침에는 꼭 국어 지문을 직접 읽고 푸는 걸로 했어요. 점심시간부터는 베스티안 엔제 하루치를 풀거나 오답노트를 정리하거나 하는 식으로 했고요. 이후에 영어 공부를 했는데 영어는 빈칸이랑 삽입 유형 위주로 어, 한 다섯, 여섯 지문 정도만 간단히 풀고 오답 후에 넘어갔어요. 이제 저녁 시간부터는 수학이랑 탐구 과목만 공부했는데 수학은 베스티안에서 기출 모의고사랑 사설 모의고사를 전부 다뤄줘가지고 학원 숙제만 잘 해가자라는 생각으로 공부했고요. 탐구 과목도 개념 암기가 완료된 후에는 문제 풀고 틀린 문제 선지 오답노트 정리하는 위주로만 공부했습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까지는 공부법이 확립되지 않아도 적당한 성적을 유지하다가 이 학년이 되고부터는 일 학년 때처럼 공부하니까 내신 성적이 이 점 중반대로 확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이 많았는데 베스티안 다닌 뒤로는 원장님이랑 선생님들이랑 주기적으로 정기 상담도 하고 상담 내용 바탕으로 공부 방법이랑 공부 계획 체계적으로 확립하면서 이 점 중반이었던 성적을 이 점 영으로 올려서 졸업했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이 학년까지 수학 성적이 잘 나오지 않았어서 학원을 알아보다가 상담하면서 베스티안 모의고사 시스템을 알게 됐어요. 어, 매주 보는 엔제 테스트랑 모의고사 시스템에 끌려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저는 사실 공부할 때 꼭 해야 하는 양 이외에는 추가로 하지 않는 스타일이었어서 이왕 학원을 다닐 거면 좀 많이 풀어볼 수 있게 해주고 많이 체크해주는 학원을 다니자라는 생각이 강했어요. 그러던 중에 매주 주어지는 엔제 숙제를 바탕으로 테스트도 체크해주고 그리고 베티 모의고사로 확인도 해준다는 점이 끌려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원장님께서 항상, 어, 일요일에 모의고사를 보고 오답을 한 후에 그 다음 주 수요일에 틀렸던 문제를 꼭 다시 확인하라고 말씀하세요. 저는 이 부분이 가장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사실 대학 전공에 배경 지식이 거의 없는 상태였어서 어떻게 해야 시험을 잘 볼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많았는데, 베스티안 재학 당시에 공부하고 복습하는 과정이 몸에 배어 있어서 그런지 대학 공부를 할 때도 스스로 문제 만들어 보고 오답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원장님께서 항상 공부는 하는 게 아니라 아는 거다 라고 말씀하셨던 게 지금까지 이렇게 도움이 되고 있는 걸 보면 베스티안에 다니길 잘했다는 생각이 항상 들어요. 저는 멘토링 프로그램이 제일 도움이 많이 됐어요. 저는 고이 겨울방학에 처음으로 참가했는데 그 뒤로 확실히 목표도 높아지고 공부에 자신감이 붙은 걸 느꼈어요. 어, 저는 멘토링을 통해서 공부법이나 스킬도 많이 배웠지만 특히 저를 담당하셨던 멘토분에게 동기부여를 많이 받았어요. 이제 공부할 때 제일 중요한 목표 설정을 같이 고민해 주시고 또 제 진로를 위해서 왜 좋은 대학에 가는 게 도움이 되는지 이런 부분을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거든요. 멘토링 뒤로 노-, 목표가 생기고 어, 그 덕에 지치지 않고 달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수험 생활이 힘들지 않다고 하면 거짓말일 거예요. 체력적으로도 오랜 시간 앉아 있어야 한다는 부담이 있고 심리적으로도 결과에 대한 압박이 꽤 크거든요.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어, 그럴 때마다 멘토 선생님께서 어떻게 하면 잘 힘든 상황을 잘 헤쳐나갈 수 있는지 차근차근 알려주셨어요. 멘토랑 상담하는 그 십오 분이라는 짧은 시간이 좀 지친 마음을 많이 환기해주기도 하고 또 응원도 많이 받고 했던 시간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제는 시간이 흘러서 제가 멘티가 아닌 멘토로 참여하고 있는데 멘티였을 당시에 제가 느꼈던 점들을 제가 담당하는 멘티들도 공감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지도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든 열심히 하지 않든 아쉬움은 남을 수 있겠지만 열심히 하면 스스로 자책하는 마음은 들지 않을 거예요. 어, 지금 시험 하나하나에 일희일비 하면서 많이 스트레스 받고 있을 텐데 너무 그러지 말고 목표를 생각하면서 최대한 끝까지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돌이켜봤을 때 그 모든 순간들이 지금의 나를 만든다는 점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최고의 수학, 최고의 수업, 베스티안.